Y는 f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대. 자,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먼저 마이너스 2의 좌극한이죠. 잘 봐. 마이너스 2의 좌극한이면 왼쪽인데, 그지? 그때 fx는 요 부분이야. 얘가 뭐하고 뭐 사이에 있어? 0과 1 사이에 있지? 쫓아온 거야? 요 fx가 0과 1 사이에 있습니다. 거기에 가우스 씌우면 0 맞는 거지. 이렇게, 그지? 자, 마이너스 2의 우극한이면 어디 부분? 마이너스 2의 우극한이면 오른쪽 부분이지. 그럼 뭐하고 뭐 사이에 있어? 얘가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있는 거지. 이렇게. 거기다 가우스 씌우면 마이너스 1. 좀씩 이해되죠? 어려운 거 아니야. 그 다음 0의 우극한, 0의 오른쪽 fx가 뭐하고 뭐 사이에 있어? 0과 1 사이에 가우스 씌우면 0. 그지? 자, 2의 좌극한이지. 2의 좌극한은 2의 왼쪽. 뭐하고 뭐 사이에 있어? 0과 1 사이에 있지. 거기다 가우스 씌우면 0이네. 일단 4번 틀렸고요. 2의 우극한, 2의 오른쪽. 뭐하고 뭐 사이에 있어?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있지. 거기다 가우스 씌우면 마이너스 1인 거니까 맞네. 정답 몇 번? 4번이 정답이죠. 그죠?